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저 혼자 돌아와 봤는데요. 오늘도 익명밀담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어, 전화가 먼저 연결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통화 바로 시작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 기자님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기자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아유, 그동안 바쁘게 지냈죠? 뭐, 잘 지내셨어요?
네, 사실 저도 그때 이후로 통화를 많이 못 드려가지고 민망한데 또 오늘 또 바로 연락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닙니다. 네.
네. 그 또 우리 정 기자님이 대학생 후배들하고도 아직도 되게 많이 만나잖아요. 졸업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예, 아무래도 졸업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뭐 많이, 이제 예전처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종종 만나는 편이죠.
네. 그러다 보면은 요새 아무래도 뭐 술자리라든지 아니면 그냥 뭐 커피 마시면서라든지 정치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는 시즌이잖아요. 그리고 본인 기자기도 하고.
사실 그렇죠. 뭐 꼭 술자리가 아니더라도 정치 얘기 수시로 늘 많이 하죠.
네. 그러면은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요새 정당들 지지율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쵸, 그쵸.
네. 지금 분위기는 어때요, 대학가들?
사실 대학생들은 뭐 제 주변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뭐, 직접 만나는 대학생들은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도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국민의힘이 훨씬 높고 민주당보다는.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이제 대선이잖아요. 대선 시즌이다 보니까.
그렇죠. 대선 앞두고 있죠. 구십 일도 안 남았죠.
네네. 윤석열하고 이재명 이렇게 두 후보 중에 보통 들어보면은 어떤 후보를 지지하는 친구들이 더 많은가요?
사실 이게 질문 자체가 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떤 후보를 더 지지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후보를 더 싫어하느냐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싫어하냐?
예.
어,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글쎄, 아무래도 이번 선거가 뭐 그동안의 선거보다 조금 더 심하게 그 양대, 양당의 후보에 대한 비호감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청년들에게도 마찬가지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내가 어떤 후보를 지지하냐보단 누가 더 싫다, 이 사람만 꼭 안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그런, 그런 얘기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번에는 정말 차악을 뽑는 선거 느낌이 강한 거네요.
아무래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아, 그러면은 일단 그 지역 청년들이 생각했을 때, 대학생들이 생각했을 때 둘 중에 누가 더 차악인가요? 덜 차악, 덜 나쁜 놈인가요?
제가 봤을 땐 윤석열 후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렇죠. 아무래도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가 주장하는 정책 자체가 청년들한테 도움이 전혀 안 되는 정책이라서 그런 건가요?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후보자 개인의 이제 뭐 가족 간의 욕설 파문이라든지
네. 음, 그쵸. 도덕적 문제가 좀 심각하죠.
예, 이제 뭐 아무래도 청년들 세대는 이제 그런 요즘 또 공정 조국 사태를 기점으로 공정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있다 보니까 후보자 개인의 도덕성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뭐 청년 포퓰리즘 문제 이런 부분에 더 주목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은 지금 문재인 정부가 다양한 뭐 포퓰리즘 정책부터 시작해가지고 남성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 그럴까 역차별을 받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아무래도 그 문제도 빼놓을 수가 없죠.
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는 문재인 정부 임기 말이잖아요. 정말 몇 달 안 남았는데 문재인 대통령, 네.
정말 얼마 안 남았죠.
문재인 정부에 대한 평가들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을까요?
문재인 정부에 대한 평가는 사실, 아, 물론 뭐, 역대 어느 대통령이 잘했다라고 평가를 듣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만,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정말 평가가 좋지 못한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렇죠. 아무래도 부동산 값 폭등이 제일 크게 와닿을 것 같은데 대학생들도 같은 생각인가요?
사실 그렇죠. 이제 뭐 제가 이제 주로 이제 좀 친하게 지내는 대학생들이 이제 사실 대학교 일, 이학년들은 거의 없어요.
음,
왜냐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학교 학생들이 잘 없다 보니까 결국 이제 삼, 사학년 뭐 군대를 갔다 오고 사회에 나가기 위해서 졸업하는 그런 친구들을 주로 만나는데 이제 이 친구들이 생각하는 게 이런 거죠.
예.
내가 취업을 하고 사회에 나가서 돈을 십 년, 이십 년을 모아도 부모 도움이 없으면, 부모의 경제적인 지원이 없으면 내 집 하나 마련하기가 힘든데 내가 이거를 하는 게 맞냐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죠.
네. 음, 그러니까 포기하게 된다는 거죠. 아무래도 정부 정책 때문에.
아, 그쵸.
네.
그렇다고 굶어 죽을 수 없으니 포기는 못하지만 뭐 그렇다고 이렇게 뭐 예전처럼 뭐랄까 자기 자신의 노력에 대해서 정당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대학생과 사회 초년생들이 의구심을 갖죠.
음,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지금 청년들한테 가장 필요한 정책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 얘기는 항상 매 선거마다 뭐 대선뿐만 아니라 대선, 총선, 지선 매 선거 때마다 나온 얘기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굉장히 사실 뻔한 이야기인데 굉장히 뻔한 이야기인데 결국 청년들이 필요로 하는 거는 돈이죠.
그래도 한번 더 여쭤볼게요. 네.
돈과 시간인데 그 돈을 이제 선심 쓰듯이 돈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뿌려라 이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자신이 스스로 노력해서 성취할 수 있도록 그런 뭐 공정한 기회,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 그리고 열정페이가 들어가지 않는 정당한 급여, 뭐 이런 부분들이 사실 청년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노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올바른 일자리 정책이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예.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나의 노동의 가치가 인정받는 공정한 사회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저 정말 그 말을 딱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축적으로 정리하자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음, 아, 그래요. 지금 우리 정 기자님 벌써 이제 일 년 넘었잖아요.
아직 일 년은 안 되고 이제 일 년 다 돼갑니다.
아, 아, 이제 일 년 다 돼가는구나. 아, 열심히 하시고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떻게 되십니까?
예.
오랜만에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아, 글쎄요. 아직 뭐 제가 뭐 미래 계획을 세운다라고 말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가지고, 뭐 우선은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도 이번에 그 사회부에서 정치부로 옮기셨다 그러는데, 맞나요?
<laughs> 맞아요. 제가 한 유월 말쯤에 정치부로 옮겨서 지금 뭐 저희 지역의 도청 도의회 출입을 하면서 뭐 여러 가지 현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대선 관련해서 그런 대선 후보가 지역 방문할 때마다 뭐 그런 부분들을 취재하고 기사 작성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더 바빠졌나요?
글쎄, 아무래도 사실 항상 바쁘죠. 항상 바쁘고 항상 뭐 지방의 언론들이 다 비슷할 거예요.
음,
아마 상황은 다 인력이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바쁘죠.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 바쁘시더라도 건강 챙기시면서 더 열심히 좋은 기사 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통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기자님.
아유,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연말인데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정 기자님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그 기자니까 다른 다른.
네, 오늘 일단 통화 여기서 끝났고요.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청년들이 원하는 거는 나의 노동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공정한 사회. 이게 정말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 주실 대통령이 다음에 꼭 당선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익명밀담의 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